한반도의 서해와 남해는 섬이 많아 조수 간만의 차가 크고 유속이 빨라 조류 발전에 있어 최적의 조건을 가지고 있다.
고정형 구조물이 아닌 이동 설치가 가능한 발전 플랜트로 발상의 전환을 꾀하며 조류 발전의 신패러다임을 열어가고 있는 기업이 있습니다. 자연 환경이 허용하는 범위 내에서 소형 발전선을 퍼즐처럼 연결하며 이 신재생 에너지 분야의 블루 오션을 창출하고 있는 이들 기업, 지금 저와 함께 만나보시죠.
저희는 부력, 수력, 중력, 폐광산 터널을 활용한 풍력 증감속 기술과 조류를 융복합하여 환경과 자연을 전혀 훼손하지 않으며 전기 생산을 할 수 있는 신재생 에너지 발전 시스템을 구축했습니다. 당사만의 창의적인 기술력을 바탕으로 한 친환경 발전 시스템을 통해 자연보호와 고용 창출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습니다. 전 세계 신재생 에너지 발전 시스템을 보급하여 하나뿐인 지구를 길이 후손들에게 물려주는 것이 저희의 목표입니다.
전 세계 강이나 바다에 발전 플랜트를 설치해서 이십사 시간 발전 가능한 시스템을 개발하셨다고요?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저희가 개발한 조류 발전 시스템은 빠른 해수의 흐름이 나타나는 해역에 별도의 댐이나 방파제를 설치하지 않고 해류만을 이용해 바닷속에 설치된 터빈을 돌리는 발전 방식입니다. 부력을 활용한 바지선 형태의 특수 발전선과 터빈을 제작했으며 다도해 섬과 섬 사이를 흐르는 자연 조류 에너지를 형성해 다기능 저속 발전기와 고효율 터빈, 증감속 설비 융복합 기술을 실현해냈습니다.
연 삼백만 명 고용 창출을 목표로 하고 있는 이들 기업. 이를 위해 조류 발전 시스템을 비롯한 다양한 기술을 개발해냈다.
핵심 기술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저희는 바지선 형태의 일 메가와트 소형 발전선을 퍼즐 형태로 조합하여 수백 메가까지 융합이 가능한 기술을 개발했습니다. 바지선 형태에 맞는 수력 터빈, 변속장치, 저속 발전기 융합으로 전기뿐만 아니라 새로운 바다 구조물을 통한 관광단지로도 조성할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하수처리장 등 낙하하는 물의 중력을 이용한 발전 시스템과 폐광산 터널을 저온 창고 등으로 활용하면서 이십사 시간 풍력 발전까지 가능한 시스템도 개발했습니다. 외관을 전혀 해치지 않으며 효율적입니다.
또한 이들은 조류 발전의 신패러다임을 창조하며 고정형 구조물이 아닌 이동 설치가 가능한 발전선 형태로 발상의 전환을 실현했다.
그렇다면 이 조류 발전의 시장성은 어떻게 보고 계신가요?
자연 환경이 허용하는 범위 내에서 소형 발전을 퍼즐처럼 연결했고, 조류 발전은 신재생 에너지 미개척 분야로 블루오션을 창출해낼 것입니다.
그리고 조류 발전선 수출 사업 분야에서는 시장 수요에 따라 탄력적인 설비 수주와 제작이 가능하며 기계, 선박, 해양, 소재 등 연관 산업의 동반 진출이 가능합니다. 따라서 최고 조선 기술과 융합으로 신시장 개척을 실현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글로벌한 신재생 조류 발전소를 운영하며 관련 기술 노하우를 수출해 신재생 발전 사업의 역량을 더욱 강화해 나가고 있다.
마지막으로 신재생에너지 발전 시스템을 통한 이곳만의 경쟁력이 있다면 무엇이 있을까요?
기존 풍력이나 태양광, 수력발전 대비 약 팔십 퍼센트 정도의 투자 비용으로 동일 용량의 신재생 발전소 건설이 가능하며 언제든지 철거와 이동할 수 있습니다. 발전 플랜트 제작 기간 또한 삼 개월 이내로 빠른 양산이 가능하여 경제성이 우수합니다. 특히 유지보수가 용이하고 관리 비용이 저렴하며 하루 이십 시간에서 최대 이십사 시간까지 지속적인 발전이 가능하여 장기적으로 국가와 지역의 전력 수요 안정에도 기여할 수 있습니다.
발전선과 수력 터빈, 발전기, 인버터 등 기존 풍력, 태양광 발전 사업자들과 동반 성장할 수 있도록 경쟁력 있는 중소기업들과의 전략적 협업을 진행하는 이들. 더 나아가 이 순간에도 전 재산을 바쳐 국가 발전과 후손들을 위해 연구 개발에 임하는 대한민국의 과학자들을 꾸준히 응원하고 있다.
봄에 파종을 해야 가을에 추수할 수 있는 자연의 이치처럼 지금부터 준비해야 우리뿐만 아니라 후손들까지 그 결과를 볼 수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국민 여러분의 성원과 정부의 도움이 절실합니다. 최근 러시아 북방경제포럼과 베트남 에이펙 정상회담 비즈니스 포럼에 참여하여 한 베트남 발전 플랜트 약 이십오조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그리고 프랑스, 영국, 멕시코 등 여러 나라와도 계약을 협의 중에 있습니다. 그린 에너지 선도국가로서 각국에 나가 있는 우리 기업들과 협력하여 전 세계의 탄소 배출권을 확보하고 초고속 성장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전 세계의 신재생에너지 발전 시스템을 보급하며 후손들에게 건강한 지구를 물려주는 것이 사명인 이들 기업. 앞으로도 꾸준한 기술 개발 연구를 통해 환경과 경제가 조화를 이뤄낼 이들의 성장을 더욱 기대해 보겠습니다.